트리토돈? 아, 근데 트리토돈하고 저 쟤랑 만나면은 라플라스랑 만나면 게임이 안 끝날 것 같은데? 양도 가자고요? 가보죠. 아, 프리즈 드라이 배우는구나 라플라스. 아, 일단은 토끼는 맞췄다. 토끼는 맞춤. 나 그냥 음, 바디 프레스 쓸게요. 유턴. 너 일단 기기 빠지? 음, 기끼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일단 너는 이제 다음에 한 번 맞으면 쓰러져요. 바디 프레스! 여기서 얼음 기술, 이게 프리즈 드라이면 트리토돈도 네 배, 양말 도깨비 두 배잖아. 이거 거의 못 빼는 거 아니야? 바디 프레스 한 번 더 가자 그냥. 아 진짜! 푸드? 괜찮아 괜찮아, 안 아파요. 스피드도 우리가 더 빨라. 와, 아머까오 괜찮은데? 끝까지 한 대는 치고 가려고 이런. 풋! 재밌으려고 하는 거니까. 아, 즐각참. 이거 그냥 바디 프레스 하면 잡는 거 아닌가 얘? 그럼 얘가 기끼고 스카프가 그 토끼 일어나? 한 대 칩시다. 영상이 끊겨요. 재접속 부탁드려요. 예, 유튜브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. 재접속 부탁드려요. 다이아크? 이러면 한 배죠? 나 그냥 날개쉬기 할 걸 그랬나? 어, 본인 특방 떨어짐? 와우! 야, 이거 큰일 났다! 아니, 오기! <laughs> 잠깐만, 이거. 아니, 미러아머가 카운터네, 이거! 아니, 미러아머의 카운터네, 오기가. 와우! 이거 쓰러져야 될 듯. 다이아크.
와우. 여기서 트리토돈 꺼낼게요. 왜냐면은 지금 양말 도깨비 꺼냈다가 얘 공격력 지금 일행업이라 오기 때문에 꺼내면 자속 두 배라 이거는 못 버텨. 트리토돈 카운터를 노려봐야 돼. 드디어 써보나? 기띠 트리토돈? 갑시다. 기띠로 버틴다. 얘 아마 시계 칠 거예요. 뚫으려고. 다이아크 오죠? 어, 기띠. 기띠로 버티고 특방 떨어지고 카운터! 야, 트리토돈 한 건 했다. 이거 애시당초 방어 쪽에 내구를 안 줬어요. 특방마기입니다. 특방마기. 아머까오랑 같이 섞어 쓰는 형태라. 오, 쉣. 얘는 쓰러지고. 그래도 트리토돈이 진짜 큰일 해줬다. 가자, 양도야. 파루토는 땅 노멀 타입이에요. 다이맥스, 다이 드래곤 해가지고 공격을 깎아야 돼. 노멀 땅은 격투 네 배 아님. 노멀 땅은 격투 네 배 아닙니다. 약점이 얼음, 물, 풀, 격투가 있어요. 어? 뭐야 이렇게. 야, 이거 내구 보정 안 했으면 졌다, 야, 이거. 스카프는 맞았어. 근데 너무 세서 깜짝 놀랐어요 지금. 야, 내구 조정에서 버텼다. 역시 양말 도깨비는 효자다.